다 함께 사도신경 하심으로 십일월 오일 수요일 내면을 향하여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음 그 찬송가 사백사십육 장, 사백사십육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익명 어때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역대하 삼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삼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hil기야와 왕이 보낸 사람들이 여선지자 홀다에게로 나아가니 그는 이스라엘의 손자 독핫의 아들로서 예복을 관리하는 살롬의 아내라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살았더라. 그들이 그에게 이 뜻을 전하매 홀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너희를 내게 보낸 사람에게 말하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 앞에서 읽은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하리니 이는 이 백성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그의 손이 손의 모든 행위로 나의 노여움을 샀음이라. 그러므로 나의 노여움을 이곳에 쏟음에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너희를 보내어 여호와께 묻게 한 유다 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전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들은 말을 의논하건대 내가 이곳과 그 주민을 가리켜 말한 것을 내가 듣고 마음이 연약하여 하나님 앞 곧 내 앞에서 겸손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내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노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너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도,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내리는 모든 재앙을 내가 눈으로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에 사신들이 왕에게 복명하니라. 아멘.
남유다와 더불어서 북이스라엘의 땅도 직접 다 순회하면서 거기에 있는 모든 우상들과 아세라 목상들을 다 제거하여 버리고 또한 우상 숭배자들의 뼈를 불살랐던 그 엄청난 열심과 열정으로 온 이스라엘 땅을 두루 다녔던 이제 요시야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그 당시 대제사장이었던 힐기야에게 이제 성전 보수를 하라. 여러분, 어, 보수하기 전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으니 바로 청소를 먼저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요시야가 남유다와 또한 북이스라엘 모든 땅에 있는 제단들과 목상들을 다 없애고, 그러니까 청소한 뒤 이제 보수하자라고 했던 거죠. 그런데 힐기야가 이렇게 성전 보수를 시작합니다. 이제 성전 보수를 시작하는 가운데에 한 두루마리를 발견하게 됐는데, 보니까 두루마리가 이렇게 숨겨져 있고 그 옆에 이렇게 헌금함이 있는 거예요. 보니까 이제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이십 세 이상이면 한, 어, 누구든 내야 되는 반세겔 내야 되는 성전 세가 이렇게 보관된 헌금함이었습니다. 보니까요, 두루마리가 발견되어 있는데 그것을 보니까 율법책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어, 성전, 성전에도 같이 이렇게 성전에 이렇게 비치되어 있는 율법책이 있지 않습니까? 그 율법책이 옛날에는 두루마리 형태였으니까 두루마리 형태로 이렇게 깊이 숨겨져 있었고, 그 옆에 이제 성전세를 보관했던 헌금함도 거기에 숨겨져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율법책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어요. 누군가는 신명기라고도 하며, 아니면은 성전 안에 있기 때문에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그러니까 제사에 대한 어, 설명이 있는 어, 그 부분, 출애굽기, 민수기, 신명, 아니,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에 관한 이 두루마리라고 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모세오경 전체가 아닐까라고 예상하기도 합니다. 이 대체적으로는 여기서 말하는 히브리어 율법책에 해당하는 단어가 모세오경을 지칭하는 경우가 이제 여럿 있었기에 학자들은 아마 모세오경 전권이 아니었, 아니었겠는가. 여러분, 요즘이야 뭐 신구약 육십육 권이 이렇게 한 권으로 되어 있지만 그 당시 두루마리는 뭐 많이 쓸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한 두루마리에 이제 모든 성경을 다 기록할 수 없, 없었기에 두루마리 무리가 이렇게 많이 있죠. 그래서 이제 이 두루마리를 발견하고 그 힐기야가 어, 사반을 통하여서 이제 어, 왕에게 와서 이렇게 발견되었다라고 전하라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이 사반이 요시야 왕에게 가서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성전을 어, 정리하는 가운데에 보수하려고 이렇게 어, 샅샅이 뒤지는 가운데에 헌금함을 발견했고 그 헌금함 옆에 이 두루마리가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한번 읽어보라 그랬겠죠. 그리고 두루마리를 읽어보니까 요시야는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이 당시까지만 해도 므낫세 때의 오십일 년간의 폭정과 또한 요담 때의 뭐 짧은 이 년이었지만 이 년 때에도 그 하나님 앞에 올바르지 못했던 삶을 사는 동안 기록된 두루마리는 계속해서 유실되어 갔고 하나님의 성전을 지키지 못했기에 기록된 말씀이 전해지지 않은 시대가 반세기 이상을 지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기록된 말씀이 전혀 없는 시대 가운데에 요시야는 그 두루마리를 읽어 내려가는 가운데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알았을까? 물론 하나님의 말씀이 거기에 적혀 있기도 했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인지 알 수 있는 분별력이 이미 요시야에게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어떻게 기록된 말씀이 없는데 요시야는 그 두루마리를 읽어 내려갔을 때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인지를 판별할 수 있었는가? 그에 대한 교육을 어, 적게나마 받았다라는 거고, 여러분 서기관들 아시죠? 서기관들. 서기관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필사하여 남기는 작업이 바로 서기관들이었거든요. 오늘날이야 여러분 성경을 뭐 요즘 컴퓨터 안에 있는 어, 파일이나 피디에프 이런 걸로 다 보관할 수 있지만 그 당시는 양피지나 그 가, 동물의 가죽에 두루마리 형태로 기록하여 남기는 것밖에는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을 계속해서 보고 필사하고 보고 필사하고 할 수밖에 없는데 그것을 계속하는 서기관들은 대부분의 자기의 맡은 것들을 다 외웠던 자들이 바로 서기관이었어요. 그러니까 서기관들이 그런 므낫세나 아니면 아달랴와 같은 폭정이 일어났을 때에는 그런 일들을 할 수 없으니까 외웠던 말씀들을 그대로 전수하여 주는 일들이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말씀에 대한 열심과 이스라엘 백성의 말씀에 대한 열정이 얼마나 우리가 어, 간절했는지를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므낫세 때에 오십 년 넘는 시간 동안에 기록된 말씀이 유실되어 기록된 성경에 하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요시야에게 이르기까지 그 말씀이 그렇게 전수될 수 있었던 것은 쉽게 얘기해서 말씀을 암송하여 전해주는 이들이 계속 있었다라는 겁니다. 형식이 중요한 것은 아니지만 여러분에게 물었을 때 여러분은 말씀을 이렇게 딱 외워서 한번 이야기해 보십시오 라고 하면 얼마나 많은 말씀을 외울 수 있습니까? 이들은 모세오경을 통째로, 이들은 시편을 통째로, 이들은 자기에게 맡겼던 그 선지서들을 통째로 외워서 예수님 시대 때 그렇게 적어 내려갔던 자가 서기관들이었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그만큼의 오십 년 동안의 폭정 가운데에서도 기록된 말씀이 없어 읽을 수 없는 가운데에서도 입에서 입으로 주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말씀에 대한 암송이 그들 가운데 철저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시야는 그 두루마리 말씀을 읽을 때 이것은 내가 주의 말씀이라고 들었던 그 말씀과 동일하다라는 말 가운데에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하여 오늘 말씀해 보니까 그, 아, 오늘 말씀 전해 보니까 십구 절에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자기의 옷을 찢었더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주의 말씀을 듣고 요시야가 자기의 옷을 찢습니다. 옷을 찢는다 이 말씀 아닙니다. 옷을 찢는다라는 것은 회개의 행위를 뜻하죠. 요시야가 이 말씀을 듣고 왜 회개했겠는가? 어떤 사람들은 이 말씀을 읽, 읽, 읽은 부분이 신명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어, 너희가 준행하지 않으면은 내가 심판과 저주를 내리리라 이 말씀을 듣고 찢었다라고 예상하기도 하지만, 제가 볼 때에는 주의 기록된 말씀이 이렇게 성전 안에 홀대되어 있는 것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죄송함과 회개함의 찢음이 아니었겠는가. 여러분, 그러니까 성전 깊숙이 율법이 담긴 그 모세 오경이 담긴 그 두루마리와 성전세가 담긴 헌금함이 거기에 깊숙이 숨겨졌던 것은 아마도 므낫세 때 히스기야 왕을 지나 므낫세 때의 폭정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 두루마리가 다 불태워지고 유실되어지고 버려지는 가운데에 이것만은 남겨야겠다라고 하는 아마도 대제사장이 아니면은 제사장이 아니면은 레위인들이 아니면은 성전 안에 섬기고 있는 어떤 성전에 있는 레위 후손들이 이것을 깊숙이 숨겼던 것이 아니었겠는가. 그것이 아마 한 오십 년 가까이 발견되지 않은 채 깊숙이 숨겨져서 성전세와 더불어서 두루마리가 그 가운데 이렇게 묻혀 있었던 거죠. 요시야는 그 오십 년 넘는 시간 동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홀대했구나, 주의 성전을 이렇게 우리가 내팽개쳤구나에 대한 마음 가운데 회개함으로 옷을 찢고 하나님 앞에 회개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 말씀에 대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여호와께 물으라 라고 하는 명령을 내렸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그대로 그들은 홀다라고 하는 선지자에게 나아갑니다. 근데 놀랍게도 그 홀다의 설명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십이 절 이에 힐기야가, 힐기야와 왕이 보낸 사람들이 여선지자 홀다에게로 나아갔다. 역대하에 나오는 여선지자는 홀다가 유일한데 왜 여선지자 홀다에게 갔는가? 이, 이, 이 요시야 왕 때에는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스바냐 혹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같은 동시대 때에 있었던 선지자였거든요. 그러면 왜 예레미야나 스바냐에게 가지 않고 홀다에게 갔는가? 간단하게는 그 홀다가 예루살렘 성 제이 구역, 그러니까 히스기야 때 증축했던 예루살렘 성 근처에 있기 때문에 가장 빨리 갈 수 있기에 갔기도 했고, 또 이제 예레미야는 베나돗, 아, 베나, 베냐민 지방, 지방에 있는 아나돗 지방에 있었고, 또 스바냐는 위쪽 북쪽에 있는 시몬 지방에 있었기에 가장 가깝기에 홀다에게로 갔던 것이 아니겠는가라고 간단하게 예상할 수 있고, 여러분 알다시피 이 당시만 해도 여자라고 한다면은 매우 홀대받고 천대받던 시대였거든요. 그런데 여선지자 홀다에게 나아갔던 것은, 여러분, 왕이 그렇게 하지 않으면 신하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이해가 되십니까? 제가 풀어드릴게요. 왕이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누구에게든 왕의 입장이, 왕의 attitude가 세 살박이 어린 아이에게도 배울 것이 있으면, 주의 말씀을 아는 자가 있으면 겸손하게 그것을 배울 자, 배울 수 있는 열심과 열정과 겸손이 있지 않으면 여선지자에게 나아갈 수가 없어요. 만약에 왕이 자존심이 있고 아주 체면을 좋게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그 부하가 가서 이게 여선지자 홀다에게 말씀을 듣고 와서 이런 말씀을 하더이다. 그리고 왕이 누구에게 물었는가? 예레미야나 스바냐가 아니라 여선지자 홀다입니다. 그러면은 요시야가 만약에 체면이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야, 지금 내가 여자에게 이런 말을 들을 짬이냐? 라고 질책했을지 몰라요. 그런데 힐기야와, 이거 대제사장이거든요. 대제사장과 또한 그 부하들이 여선지자 홀다에게 가서 이 이야기를 물었던 것은 내가 섬기는 주군인 요시야 왕이 여선지자에게 나아가 물었다고 해서 질책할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그 누구보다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놀랍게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요시야가 얼마나 주의 말씀이라면 겸손함과 겸비함으로 그 백성 가운데에 자기의 마음을 보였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들이, 대제사장이 여선지자 홀다에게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은 그들에게 나아가 주의 말씀을 듣고 와도 요시야가 전혀 그거에 대해 책망하지 않는 왕이라는 것을 누구보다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요시야의 겸손과 겸비함을 알 수 있는 대목이라는 거죠. 어쨌든 여선지자 홀다에게로 나아가 주의 말씀 이러저러한 우리가 이 두루마리를 발견했고, 이에 대해서 우리 왕 요시야 왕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묻더이다. 그러니까 여선지자 홀다가 그동안 므낫세 왕 때, 그리고 그의 아들 요담, 물론 짧은 이 년의 시간이지만 그때의 시간 동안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에게 분향했던 것을 내가 알고 주의 성소를 더럽혔던 것을 다 아니, 너희가 읽은 그대로 너희가 나를 따르지 않으니 내 심판과 저주가 너에게 일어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나서 이제 홀다가 얘기하는데 그 이십칠 절 이십팔 절 한번 말씀 보여주시겠습니까? 이렇게 홀다가 얘기합니다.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입니다. 내가 이곳과 그 주민을 가리켜 말한 것을 내가 듣고 마음이 연약하여 하나님 앞 곧 내 앞에서 겸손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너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가 눈으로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에 사신들이 왕에게 복명하니라. 홀다가요 얘기합니다. 너희가 나를 섬기지 않았으므로 말씀에 기록된 대로 심판과 저주가 멸망이 너희 땅 가운데에 남유다 가운데에 있을 것인데 그 말씀을 듣고 옷을 찢고 통곡한 너희 왕 요시야를 내가 봤노라. 하나님이 봤노라라는 거죠. 그리고 너의 생전에는 너가 살아 있을 때에는 너의 눈으로 내 심판과 저주가 내린 것을 보지 못하리라. 여러분 이거 어디선가 들은 얘기 아닙니까? 그의 증조 할아버지죠. 히스기야 때도 그 마지막 때에 바벨론 사신에게 자기의 보물들을 보여주며 과시하고 자기의 업적을 자랑했을 때 하나님이 이사야를 통하여 이 땅 가운데에 너가 보여준 그것들을 다 빼앗길 것이며 너가 자랑했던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이 다 어, 끌려가리라. 그런데 네 생전에는 이런 일이 있지 아니하리라. 이걸 듣고 히스기야가 뭐라 그래요? 아, 내 생전에는 있지 않으니 참 다행이군요 라고 이야기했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이 말 그대로 얘기한 건데 여러분 이렇게 얘기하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읽어낼 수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단순히 그냥 므낫세야 너는 나에게 그 말씀에 대해서 울고 회개했으니 너 때 말고 네 다음에 주의 심판을 내가 내릴게. 그래서 므낫세도 아니, 히스기야와 같이 요시야도 그 말 듣고 그냥 내 생전에는 없으니 좋군요 이렇게 대답해야 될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할 때 이 말씀 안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인가? 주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옷을 찢고 주님께 자복하며 주님 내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겸손한 마음으로 나오는 자에게는 주의 심판과 저주가 비껴가리라 라는 말씀이 하나님의 마음에 담긴 마음이라는 겁니다.
이걸 통하여 우리가 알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은요, 심판을 하기 위해 기다리고 심판을 즐겨하시는 분이 아니라 용서하시기를 즐겨하시며 심판을 더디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너희가 회개하고 나에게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임을 우리가 읽어낼 줄 알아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히스기야에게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습니까? 너 때 말고 너 다음에 이 일이 일어나리라. 심판과 하나님의 저주가 일어나리라. 그것 때문에 므낫세 때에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가 일어난 것이 아니라 므낫세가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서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이 내렸다라는 거예요. 므낫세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자복한다면 하나님 뭐라 그럴까요? 내가 이 심판을 내려야 되지만 너 생전에는 내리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리라는 거죠. 우리가 이후에도 이야기하겠지만 이 요시야가 죽은 이후에 여호와, 여호야긴, 여호야김, 여호아스 모든 왕들이 일어날 때 하나님의 심판이 내리거든요. 그런데 이 요시야 때 내리고자 했던 심판이 미루어져서 그들이 심판을 대신 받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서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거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한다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 말씀 가운데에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심판을 더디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심판을 즐겨하지 않고 용서하기를 원하셔서 인자가 풍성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읽어낼 줄 아는 이 아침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서 요시야가 옷을 찢고 회개했을 때 왜 옷을 찢고 회개했는가? 우리가 오십 년 동안이나 무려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두루마리를 저렇게 홀대했고 주의 성전 안에 그 헌금들을 모아놨던 그들의 마음 가운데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이 말씀과 이 헌금이 후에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이것을 다시 발견하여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이 말씀과 이 헌금을 숨겼던 우리들의 간절한 마음처럼 주여 이 후대에 누군가가 이 말씀에 대한 두루마리와 이 헌금을 발견하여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회복하기를 원합니다라고 하는 그 기도가 요시야 때에 다시 한번 회복되어지고 성취되었던 것을 기억하여 저와 여러분이 그 므낫세 때처럼 주의 말씀을 홀대하고 있지는 않은가. 여러분, 말씀을 홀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오늘날은 성경책을 많이 별로 이제 가지고 다니지도 않죠. 성정, 성경책은 <laughs> 일주일에 주일 올 때 한번 가지고 왔다가 이제 주일 아침에 다시 가지고 오는, 어쩌면 그렇게 우리가 형식적으로는 주의 말씀을 그냥 홀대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또 홀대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침에 이렇게 말씀을 듣고 기도했지만 성전 밖으로 나아가 이제 사, 삶의 터전으로 들어갈 때에는 내가 아침에 무슨 말씀을 들었는지 그 말씀을 내가 무엇을 기도했는지도 모른 채 살아간다면 말씀을 홀대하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 교회의 표어처럼 말씀으로 기도하고 기도한 대로 살아내어 말씀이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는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가운데에 오늘 말씀에 읽어냈던 것처럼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풍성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그 마음을 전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을 발견하여 그 말씀을 들을 때에 옷을 찢고 회개했던 요시야에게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가 내가 살아 있을 때에는 내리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담긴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심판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며 회개하기를 기다리시고 회개한 그때에 인자와 긍휼이 풍성한 하나님의 용서가 가득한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어서 지금도 안타까운 심정으로 우리를 위하여 내게 돌아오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깨닫고 말씀을 홀대하는 삶이 아니라 말씀과 진정으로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따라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긍휼이 얼마나 큰지를 다시금 말씀을 깨닫게 하시니 주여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마음과 우리들의 생각 가운데에 요시야와 같이 주의 말씀을 홀대하지 않는다 돌아올 줄 알고 회개할 줄 알아 우리가 주의 말씀과 진정으로 동행을 이루는 오늘 우리의 복된 삶 되게 하여.